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 도깨비 중국 리메이크라는 제목의 외신 기사를 살펴보고 중국 유튜브라 불리는 비리비리에 올라온 도깨비 리뷰 영상에 달린 중국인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인기 K드라마 도깨비가 중국에서 리메이크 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이 소식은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이상한변호사우영우 리메이크 소식에 이어서 명작 K드라마 리메이크 소식이 중국에서 심상치 않게 나옵니다. 이 도깨비 리메이크 시리즈는 한국과 중국 회사에서 제작한다는 소식이 있으며 총 삼십육 부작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많은 네티즌들은 리메이크에 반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티즌들은 불필요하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를 망치지 마십시오라는 다수의 반응과 이것이 제작되기를 바랍니다라는 상반된 반응도 몇몇 보였습니다. 그러면 도깨비는 어떤 드라마일까요? 김신은 고려시대의 장수로서 그가 섬기던 질투하는 왕에게 배신당합니다. 김신이 장렬하게 전투를 치른 후 명예 대신 죽음을 맞이하게 되자 신은 김신을 대신 도깨비로 변모시킵니다. 그는 비참한 삶에서 사람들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신은 불사신이 깃들어 있었고 그는 자신의 영혼을 자유롭게 해줄 예언된 인간 신분을 찾기를 갈망합니다. 도깨비는 이천십육 년 최고 평점을 받은 K드라마 중 하나였습니다. 드라마는 십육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티비에서 방영되었습니다. 다음은 중국 유튜브라 불리는 비리비리에 올라온 삼백오십만 조회수를 올린 도깨비 리뷰 영상에 달린 중국인 반응입니다. 삼백오십만 명이 평가한 팔 점 팔 점의 명작, 이제 다시 볼 시간, 경이로운 한국 드라마. 도깨비는 정말 마음에 와닿는 한국 드라마의 최고봉, 실제로 화제가 된 작품이다. 이 드라마의 또 다른 좋은 점은 오에스티 앨범의 모든 곡이 잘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도깨비는 모든 것이 클래식합니다. 많은 한국 드라마 오에스티는 매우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괜찮아 사랑이야와 태양의 후예도 신급입니다. 이 드라마의 세계관은 굉장히 웅장하고 세 가지 시선이 매우 긍정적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작은 사람들의 이야기다. 이 드라마의 대본은 김은숙과 그녀의 팀이 몇 년 동안 연마한 끝에 완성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김은숙은 매우 강력한 음모와 스토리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녀를 존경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의 대본, 캐스팅, 의상 등 한국 드라마의 완성도는 매우 높다. 러브 드라마는 정말 사랑이고 피 묻은 드라마는 완전한 피. 모두가 상업 드라마이지만 많은 국내 상업 드라마는 늘 형언할 수 없는 부끄러움을 안고 촬영되고 있다. 한국 걸그룹 여배우들도 연기력이 너무 좋다. 연기 수업도 철저히 받는다.
한국 영화와 드라마는 확실히 신이 될 수 있다. 첫째, 감히 민감한 주제를 촬영한다. 소재가 참신하다. 둘째, 같은 양의 돈을 쓰지만 효율적이다. 대부분은 시즌투가 없다는 것이다. 도깨비가 방영된 해는 내가 한국에서 살았을 때였다. 일 년 동안 정말 도깨비는 외국에서 살게 해줄 동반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도깨비의 힘은 정말 강해요. 몇 번을 봐도 몰입할 수 있고 보고 나면 깊은 슬픔에 빠졌어요. 너무 아름다운 사랑임이 분명해요. 나는 아이를 구하는 여주인공의 대사를 정말 좋아합니다. 뭐든 완벽함. 연기, 외모, 정상에 오른 남자 주인공들의 평균 수준은 이야기하지 말자. 여주인공의 연기는 정말 훌륭합니다. 부모님을 잃은 초능력을 가진 소녀는 열심히 성장하지만 강하고 낙천적이며 친절합니다. 동시에 그녀는 착한 마음을 가진 엘프 같은 존재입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도깨비 신부의 비극적인 삶에도 불구하고 성인이 되기 전에 만난 사람들 대부분이 위선적이거나 심지어 범죄자였고 아무도 그녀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빠는 이 시리즈를 네 번 봤습니다. 도깨비 오늘에서야 다시 보기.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내 마음속의 한국 드라마 넘버원. 이 드라마가 나온 지 거의 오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너무 흥분됩니다. 이 계절은 도깨비를 보는 계절. 침대에 누워 도깨비를 보며 라면을 먹는 것은 이 계절의 가장 행복한 일이다. 이 원작을 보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사실 여주인공의 반점은 요괴에 꽂힌 검의 모양인데 이 부분이 왜 삭제됐는지 모르겠음. 도깨비 디브이디판에는 이 부분이 있다. 그땐 하늘의 반을 붉게 물들였던 드라마. 정말 국내 드라마는 잘 배울 수 있어요. 한국 드라마의 영상, 음악, 의상의 조합은 정말 사람을 공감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많은 국내 드라마는 너무 과하거나 현실감 없는 과장된 장면이 있어 사람들로 하여금 지루하게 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천천히 이야기되는 운명, 인연, 인간의 본성, 선택에 대한 논의에 더 가깝고 자연스럽고 심오하다는 점이다. 누구에게나 각자의 길이 있고 신이 미리 정한 운명이 있고 누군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경건한 운명이 있다. 국내 드라마, 특히 로맨스 드라마에서 이런 좋은 작품이 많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국내 드라마 대부분의 감성 드라마는 K드라마처럼 설탕같이 달콤하지 않고 공업용 사카린 맛이다. 아, 첫 한국 드라마 도깨비, 그리고 그 이후로 한국 드라마 관람의 길을 걷다.
도깨비 소녀의 스토리라인은 저를 울고 코를 훌쩍거리게 만들었습니다. 도깨비를 두 번 보고 룸메이트에게도 보게 했어요. 도깨비 너무 잘생김, 여주인공 너무 귀엽고 모든 과정이 너무 달달해요. 정말 모든 것에 보물이 가득한 드라마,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세상의 삶과 죽음에 대한 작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고 작은 이야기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고 많은 작은 세부사항이 줄거리의 발전을 촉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드라마 초반부터 이동욱을 너무 좋아해서 달콤한 사랑에 눈물을 흘렸다. 중국의 전통을 조금 훔치고 있지만 고품격 티비와 예능을 많이 제작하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연기도 잘하고 줄거리도 좋아서 인기가 많다. 항상 한국 드라마 보는 사람을 싫어하는 분들이 많긴 한데 영화나 드라마는 국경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고퀄리티 작품을 보는 걸 좋아합니다. 도깨비는 내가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중 하나이고 오에스티도 좋다. 초반은 정말 달달하고 후반은 정말 잔혹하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중국인들의 도깨비 사랑을 보는 듯한 극찬일색의 댓글 반응들입니다. 중국에서 그동안 한한령으로 우리나라 드라마를 몰래 표절하며 드라마를 많이 만들었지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나 도깨비 같은 명작 드라마 리메이크 소식이 들리는 이유는 이렇게 인기 있는 드라마를 표절한다면 중국 내 반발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비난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가 어떻게 리메이크 될지 모르지만 크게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그저 원작을 훼손시키지 않기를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